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제가 요걸 분갈이를 하다가 영, 저기 영상을 찍게 되네요. 요거는 작년에 제가 한 포트 딱 가지고 와서 요렇게 요 화분에다 심어 가지고 월동을 했어요. 노지에 완전 생노숙 월동인데요. 흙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요거 흙 한번 보시게 되면 어때요? 어, 야생화 흙에다가 마사를 이렇게 섞어 가지고 거의 마사 비슷하게 이렇게 해서 있죠. 굉장히 잘 돼요. 이게 한번 보세요. 뿌리 활짝, 뿌리가 내려가는 게 이렇게 활성화가 잘 되죠. 요거를 제가 여기에도 이렇게 키우고 있고, 저기 인형이 이렇게 안고 있죠. 이렇게 키우고 있죠. 이게 키울 때 마사를 많이 넣어서 해야 돼요. 분갈이를 하실 때. 노지에서 그냥 이렇게 비를 맞고 자라거든요. 이렇게 비를 맞고 자라는데 마사가 함량이 높지 않으면 녹아요. 얘가 여름에 녹는 경향이 있어요. 장마에. 다른 땐 잘 자라는데 장마에 녹아요. 그런 경험을 제가 굉장히 많이 했어요. 비를, 장맛비를 안 맞히고 하면은 괜찮아요. 장맛비를 안 맞히고 하면 이렇게 흙을 많이 이렇게 섞어서 해도 되는데, 장맛비를 맞히게 되면 거의 마사에 이렇게 심으셔야 돼요. 자, 마사를 엄청나게 이렇게 해서 심었죠. 배수가 잘 돼야 얘가 안 녹아요. 해마다 제가 오래전부터 이걸 키워보는데 자꾸만 여, 저기 장마에 녹아가지고 노지에 있는 게 장마에 녹고 녹고 그래요. 그래서 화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화분에도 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마사 함량을 높여야 돼요. 그래서 혼자 지금 요거를 할까 하다가 지금 요렇게 해서 합니다. 여기 세 포트인데요. 어, 자주 불로초, 흑껑의 비름 뭐 이렇게 부릅니다. 두 가지 이름으로 불로초라고도 하고 어, 껑의 비름이라고도 해요. 자, 이렇게 포트에서 빼면 요런 식으로 됩니다. 이거를 물에다가, 이게 저기 삽목도 잘 되는 거예요. 물에다가 달달달달 이렇게 해서 하면 얘가 몸살을 해요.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꽃대를 물려줄 거예요. 그래서 어, 보통 때면은 봄, 가을이면은 꽃대가 물릴 시점이 아니면은 제가 이거를 다 털고 하거든요. 그런데 흙이 이게 그 상토나 이런 건 아니고 밭흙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붙여놓고 합니다. 요렇게요. 요렇게 다 붙였죠. 요렇게 그냥 그 화분에서 빼면 요 정도로 요렇게 붙어져서 나와요. 자, 요런 거 해서 한번 요걸 식재를 해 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미리 옮겼어요. 옮겼는데 요 흙을 그냥 재활용해서 제가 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그 영양이 많지 않아도 괜찮아요. 영양이 많으면 오히려 있죠, 막 웃자라 가지고 칠렐레 발렐레 해서 막 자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자 영양이 부족한 상태로 요렇게 심어주는 게 얘 아이는 좋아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마찬가지입니다. 요렇게 해서 나란히 나란히 생각나시죠? 요런 거를 하실 때는 그냥 옆으로, 자, 요렇게 해서 나란히 어, 꽂아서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음, 눕혀야 돼요. 일단은 이렇게 눕혀서 자, 이렇게 합니다. 바로 바로 세우려고 하면은 이게 잘 안 돼요. 자, 이렇게 하셔서 요건 뒤로 한번 가볼게요. 요것도 화분도 앞뒤가 있어 가지고 앞에다가 조금 짧은 거를 넣고요. 자, 뒤쪽으로 조금 좀 긴 아이를 이렇게 보낼게요. 노지 월동 잘 되고요. 어, 뭐 꽃은 뭐 그 자주꿩의 비름이나 흑껑의 비름이나 무늬껑의 비름이나 다 비슷비슷하게 그렇게 핍니다요. 어, 삽목을 하실 때는 봄에 여기 새순이 돋아났을 때 그때 바로 해주셔야 돼요. 지금 이제, 어, 지금은 좀 늦었어요. 이게 일, 이른 봄에 새순이 돋아날 때 그냥 삽목은 꽂으면 그냥 됩니다. 그냥 요것도 다 삽목둥이네요. 보니까 올 봄에 다 삽목을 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꽂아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꽂아줄게요. 될 수 있으면은 마사를요 많이 해서 하는 게 좋아요. 노지에 심으실 때도 그러시고, 노지에 심으실 때는 이거는 뭐 햇볕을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좋아요. 자, 이렇게 하셔서 심는데요. 요거 저 벌써 이게 댓글에요. 꽃대가 피신다는 분도 계세요. 참 <laughs> 산간지방에 계셨을 거 그렇, 계시는 분이신가요? 어떻게 벌써 꽃이 필까요? 자, 이렇게 해서 들어 올리세요. 이쪽에 반대로. 자, 이렇게 하셔서 여기를 매만지면서 이렇게 흙을 채워주면 이 아이가 고정이 탁 돼서 잘 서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렇게 넣어주고요. 마사를 많이 넣으셔야 돼요. 많이. 자, 이렇게 하셔서 또 하고 또 한 줄 한 줄 나란히 나란히 넣었잖아요. 그걸 나란히 나란히 세우시면 돼요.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해서 배수 잘 되게 야생토에다 심으셔도 되고요. 토동이 다육 백 퍼센트 흙에다가 그대로 심으셔도 돼요. 얘는 그냥 뭐 별도로 더 추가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바위솔 심듯이 아주 마사 많이 이렇게 하셔서 가지고 영주 우암도의 흙에는 팔십 정도 하시고요. 어, 저기를 흙을 한 이십 정도 채워주세요. 거기는 흙이 조금 좀 부족합니다. 얘가 좀 살아가기에는요. 자, 이렇게 해서 하셔서 하시고요. 그래도 요거 분을 좀 털었잖아요. 그래서 한 이, 삼 일 저기 그늘에서 잘 이렇게 휴양시켜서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했는데요. 복토 해줘 볼게요.
또 복토를 해야 힘이 바짝 잘 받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뭐 월동 잘 되고 꽃 피면 굉장히 예쁩니다. 가을에는 또 요거 불로초만한 꽃이 또 없지요. 자, 이렇게 하셔서 하는데 이게 햇볕을 많이 보면요, 잎장이 자주색이 많이 들어요. 제가 여기 자주 끙의 비름이 없어서 작년에 한 포트 요렇게 사다가 했는데 그 화분에서 월동이 잘 됐답니다. 그래서 올해 요거 지금 세 포트 더 가지고 왔어요. 꽃향기 야생화에서 가지고 왔는데요. 한 포트에 삼천 원입니다. 자주 꽁, 자주 불로초 이렇게 돼 있는데 어, 흑꽁의 비름, 그 다음에 어, 흑 불로초, 뭐 이렇게 이름은 여러 가지로 꽁의 비름, 불로초 다 똑같은 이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요. 키우기도 한번 알아볼게요. 자, 물 줘 볼게요. 물 많이 줍니다요. 물 많이 주고요. 햇볕은 좋아는 하지만 반양지에서도 잘 자라요. 이렇게 분갈이 하고 나서는 한 일주일 정도, 어, 한 삼, 사일, 지금 요새 지금 날씨가 덥잖아요. 삼, 사일 정도 그늘에 두면서 밝은 빛으로 일단 한 나와서 일주일 정도 돼서 얘가 활착이 잘 돼서 처지지 않으면 삼십 분, 삼십 분 나가는데요. 삼십 분 둘 때 한 삼, 사일 이렇게 두셔야 될 거예요. 곧 장마가 질 텐데, 어, 요렇게 지-, 요, 지금 이제 요렇게 분갈이 했잖아요. 분갈이 하고 만약에 장마가 지면 장마비는 안 맞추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뿌리가 이게 건드렸기 때문에 물릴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비를 안 맞는 곳에 이렇게 두시고요. 혹시 이 아이를 노지에다가 키우시는, 키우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분을 털지 말고 그대로 하세요. 그대로 했다가 내년 봄에 그 새싹이 돋아날 때 있죠. 그때 저기 다시 털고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지금 하는 것보다 그대로 노지에 심으시는 분들은 그대로 심으세요. 그대로. 그리고 화분에서도 요렇게 저처럼 하는 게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빼서 그대로 옮기세요. 요렇게 뭐 세포도 동그란 화분에 요렇게 심으면 폭 잘 들어가잖아요. 그대로 해서 옮기시고, 어, 저기 이렇게 지금 날이 뜨거워 가지고 활착시키기가 걱정되시는 분은 그대로 옮겨, 옮겨주라 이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털지 마시고, 이렇게 털면 차츰차츰 이렇게 단련도 해야 되고 하니까 어렵잖아요. 그대로 해서 했다가 내년에, 내년 봄에 막 이렇게 싹이 나올 때 있죠. 그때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충분히 흙이 좋은 흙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키우시고요. 물은요, 얘가, 어, 약간 건조하게 키우셔야 돼요. 물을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장마 때 장마비를 맞으면 얘가 녹는 거예요. 물은 좋아하는데 물을 많이 줘가지고는 안 돼요. 흙이 화분이 절반 정도 마르면 쭉쭉 주세요. 절반 정도 마르면 물을 쭉쭉 이렇게 주는 방법으로 해서 이 아이를 키우시면 되고요.
난이도는 별로 어렵지 않아요. 뭐 월동도 잘 되죠. 물은 뭐 중간 정도 이렇게 되는데 요렇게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틀에 한 번, 요렇게 삼 일에 한 번 요렇게 주고 키우셔도 충분해요. 요게 약간 건조하다 싶을 정도로 요렇게 해서 키우시면 됩니다. 기린초나 뭐 요런 거 키우듯이 요렇게 해서 키우시면 돼요. 물을 너무 많이 주면은 약간 좀, 어, 아이가 녹을 수도 있다는 거 요거 감안하셔가지고 요렇게 키우시기 바랄게요. 온도는 이게 그 가을에 있죠. 약간 좀 찬바람이 나야지만 꽃이 형성이 되는데 벌써 꽃이 피고 있다는 분도 계셔요. 근데 여름에라 지금 요렇게 피는 거는 아주 화려하게는 안, 안 저기 됩니다. 꽃은 요 끝에 있죠. 여기 끝에서 꽤 길게 이렇게 화형이 형성이 돼요. 막 저기 핑크빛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굉장히 예쁩니다. 단풍이 들면 잎장도 예쁜 아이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요. 예쁘게 잘 키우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